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어, 오늘은 팔월의 마지막 날이에요. 구월에 오는 소리가 더 귓가에 가까이 들리는 그런 계절입니다. 어제 제가 살짝 말씀드렸죠. 오늘 어, 제 그 떨이 화분 판매를 하겠다고. 어, 그동안 팔월달 내내 여러분에게 많이 그 판매를 했던 아이들 남은 재고들을 떨이하는 그런 어, 팔월의 마지막 방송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준비한 아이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준비한 아이는 산토방입니다. 그동안 정말 많은 판매를 했었죠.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산토방의 전부예요. 전부. <laughs> 그래서 이렇게 반딱 잘라서 일 번, 이 번 준비해 드립니다. 자, 만원짜리죠. 입구는 팔 센티미터, 키는 칠 센티미터 되는데요. 이렇게 창분이 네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있고요. 롱분이 네 개 있는데 이쪽에 두 개 드리고 이쪽에 두 개 드릴게요. 자, 입구는 칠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일 번이고요. 만원짜리 여섯 개니까 육만 원이잖아요. 오만 원에 드립니다. 이 번은 만원짜리 두 개에 이만 원짜리 두 개 있어요. 입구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되고요. 키는 구 센티미터입니다. 두 개 사만 원에 만원짜리 두 개 육만 원이에요. 근데 이 아이도 오만 원에 드립니다. 오늘 산토방이 완벽한 떨이가 되잖아요. 근데 육만 원짜리 오만 원에 하면 보통 때랑 똑같아요. 그러면 안 되겠죠. 자, 이 아이 선물을 더 넣어드릴게요. 입구는 사 점 오, 아니, 입구는 오 센티미터. 리토스 하나씩 심어놓으면 딱 좋겠죠. 오 센티미터 되는 아이. 자, 요렇게 하나, 이쪽에도 하나 드립니다. 자, 하나씩 드리면은 여러분들이 별로 안 좋아하세요. 왜냐면 세트가 안 되니까 하나씩 더. 일 번 오만 원, 이 번 오만 원입니다. 삼 번은 옛들입니다. 요 아이도 그동안 많이 판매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이렇게 그림이 통일되지 않은 아이가 세 개 있어서 오늘 떨이분에 넣어드릴게요. 입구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요 아이만 구 점 오 센티미터네요. 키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이렇게 세 개를 떨이로 <laughs> 준비해 드리는데요. 이유는 그림이 통일성이 없기 때문에 그냥 세 개 한꺼번에 드립니다. 이십 퍼센트 디씨를 해드리는데요. 육만 육천 원에 이십 퍼센트면 오만 삼천 원이에요. 자, 택배비 이천 원만 더 주세요. 해서 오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삼 번입니다. 사 번은 홍조분이에요. 이 아이도 마지막 아이예요. 제가 가져온 한 열 몇 개를 가져왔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그 가마에서 나온 아이들의 대부분을 제가 다 갖고 왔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딱 두 개 남았습니다. 너무 이쁘죠? 오, 이 그 사이즈도 좋고 가격도 좋고 이쁘기까지 해요. 자, 이렇게 입구를 보면은 너무 아름다워요. 이런 모습입니다. 붉은색과 파란색 홍조분에서 가장 세트 구성을 많이 하는 그런 색상이죠. 입구가 어, 십오 센티미터 됩니다. 자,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되는데 이 턱받이가 되었어요. 그래서 내경은 십일 센티미터 되고요. 요 턱받이가 되어 있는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가 되는데요. 요런 아이는 그 아이들 심어놨을 때 치마 입지 않는 그런 좋은 면이 있고요. 대품을 심을 수 있는 사이즈 넉넉한 아이입니다. 키는 십 센티미터예요. 홍조분은, 홍조분은 할인 금지품이에요. 어, 이만 칠천 원짜리 두 개에서 오만 사천 원. 그냥 오만 사천 원인 것만 해도 아, 가격 대비 너무 좋아요. 그런데 떨이잖아요. 떨이니까 요 아이 하나 드릴게요. 요 아이 하나밖에 없어서 세트 구성이 어려워요. 입구는 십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오 센티미터 됩니다. 약간 여기 이렇게 그 전 부분이 색칠이 고르게 안 되어서 이 아이를 판매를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하나 넣어드립니다. 만 사천 원짜리가 선물로 가는 거예요. 이 아이는 사 번이고요. 홍조분 가격만 받습니다. 오만 사천 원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두엔도 만 이천 원짜리 원형인데요. 어, 사각분은 다 판매가 돼서 없고 원형분은 딱 두 세트가 가능합니다. 그 중에 한 세트예요. 어, 사이즈나 구성은 똑같은데 색상이 좀 달라요. 어, 분홍색이 있고 없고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자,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십삼, 십사 센티미터, 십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에오니움을 심어줘도 좋고 창을 <laughs> 심어줘도 좋고 그 남봉곡을 심어줘도 이쁘고 어떻게 해도 이쁜, 다들 칭찬하죠. 이번에 도인덕은 너무 이쁘게 나왔다고. 그래서 제가 한 백, 백오십 개 <laughs> 정도 판매를 했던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이제 그 많은 아이들 중에 마지막 라스트 아이여서 선물이 거하게 갑니다. 짠! 어, 그 은매꽃분으로 드릴게요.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십이 센티미터예요. 수많은 아이들을 사주신 여러분께 마지막 아이여서 선물이 은매꽃분이라는 점입니다. 딱 두 개 있기 때문에 선물도 과감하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이 아이는 오 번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육 번입니다. 무엇이 다른지 모르시겠죠? 여기가 남색이었다가 분홍색으로 바뀌었어요. 그 색깔 하나 다릅니다. 남색과 분홍색 차이고요. 음대꽃분은 확실히 다르죠? 흰색이 육 번입니다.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 삼만 원짜리예요. 육만 원인데 삼만 원짜리가 선물로 갑니다. 거의 오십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죠. 라스트이기 때문에 딱 두 세트가 가능하기 때문에 요런 조합이 구성되는 거예요. 그동안 백오십이 개 이상 <laughs> 판매해 주셔서, 구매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육 번까지 소개해 드렸어요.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와인잔입니다. 아까 목단 와인잔은, 어, 그 홍조분에 선물로 드리고요. 이렇게 딱 네 개 남아요. 분홍색과 짙은 빨간색, 노란색과 짙은 빨간색, 이렇게 네 개가 있어서 요 아이 두 개 세트, 요 아이 두 개 세트입니다. 이 아이는 칠 번이고요. 이 아이는 팔 번이에요. 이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그런데 선물, 어, 함께 보내드리는 아이가 만 원짜리 네 개예요. 자, 색상 보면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 보라색으로 드리고요. 입구는 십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또 이 아이는 여기까지 다리 이렇게 볼입니다. 그래서 십이 센티미터인데 오 센티미터가 다리고 육, 칠 센티미터가 볼이어서 볼도 작은 편이 아니고 이뻐요. 자, 요렇게 이쁩니다. 굉장히 고급진 모습이 되죠. 만 원짜리예요. 그래서 만 원 네 개에다가 육만 팔천 원, 아니, 만 원 네 개에다가 사만 원에 이만 팔천 원이면 육만 팔천 원이에요. 근데 이 아이가 떨이잖아요. 그래서, 어, 할인을 좀 많이 해드릴게요. 오만 오천 원입니다. 요렇게 가져가시면 칠 번입니다. 딱 두 세트가 가능하죠. 짠 판매를 엄청 많이 하다 보니까 그냥 다들 아실 것 같다라는 그런 마인드였던 것 같아요. 입구는 십, 십 점 오에서 십일 센티미터고요. 키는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여기까지가 다리예요. 다리가 칠 센티미터, 볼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아이예요. 마지막 아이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만 팔천 원에 만 원짜리 네 개, 육만 팔천 원인데 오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요즘 신상이 많이 나오지 않아서 할인을 해드리다 보면 늘 비슷한 아이들만 할인해드려서, 어, 할인 기대했다가 실망하시는 분들 <laughs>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아깝지만 어, 이벤트 같이 요런 분 두 세트 할인 들어갑니다. 거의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는 아이니까 이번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입구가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십삼 점 오 센티미터고요. 키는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입니다. 장미가 있는 아이예요. 자, 요런 모습입니다. 너무 이쁘죠? 자, 요렇게 다리는 요렇게 되어 있어요. 초콜릿 색깔 흙이에요. 초콜릿 색깔 흙이 비싸고 물마름이 좋다는 그런 말씀 많이 드렸어요. 자, 요런 아이 하나에다가 여기는 해바라기도 있고 접시꽃도 있고 골고루 있습니다. 파란 하늘 같은 요 그 배경에 꽃이 이렇게 만개한 아이예요. 다리도 역시 똑같습니다.
칠만 원짜리예요. 자, 칠만 원짜리 두 개 하면 십사만 원인데 십 퍼센트가 넘게 디씨가 돼서 구만 원에 준비해 드립니다. 딱 요 한 세트만, 요 한 세트만 구만 원에 준비해 드려요. 십사만 원짜리인데, 어, 그러니까 칠만 원짜리인데, 어, 사만 오천 원에 드리는 거죠. 개당 삼만, 이만 오천 원, 그러니까 오만 원이 디씨 됐습니다. 두 세트 준비해 드린다고 해서 한 세트 더 준비합니다. 자, 요런 모습이에요. 예쁘죠? 저 이 아이는 다리는 똑같아요. 그리고 볼도 약간 그 제 먼저 구 번은 이렇게 나페코 수형이어서 볼이 넓어지는 반면 이 아이는 오목하게 들어가는 그런 수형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어, 예쁘죠? 꽃도 아주 많이 그려졌어요. 여기 반절 넘게 그려져 있고요. 사이즈, 사이즈도 좋습니다. 입구가 십이 센티미터고요. 볼은 볼이 더 넓으니까요. 볼이 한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키는 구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돼요. 이렇게 두 개 해서 이 아이는 육만 원짜리입니다. 두 개 해서 십이만 원인데요. 이 아이도 거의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가까이 디씨에서 팔만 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두 아이 팔만 원에 가져가시면 돼요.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도인도인데요. 사각형입니다. 사각형 중에 작은 사이즈, 사각형 중에 작은 사이즈 구천 원짜리예요. 만 이천 원짜리는 완판이 되고 없습니다. 입구는 구 점 오 센티미터, 키는 팔 센티미터 되는 아이고요. 빨간색, 노란색, 분홍색, 남색, 녹색, 흰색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구륙에 오십사, 오만 사천 원인데요. 여기에는 이 직분 이렇게 두 개를 선물로 드릴게요. 만 원짜리입니다. 입구가 십일 센티미터, 키가 팔 센티미터 되는 아이. 이렇게 두 개가 선물로 가요. 이만 원이 선물로 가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십일 번 도인도분까지 준비했습니다. 원형이에요. 원형인데 이렇게 한 세트가 가능합니다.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그리고 소라색, 흰색, 녹색 해서 아홉, 여섯 개예요. 구륙에 오십사, 오만 사천 원입니다. 여기에는 요 아이를 선물로 드리는데요. 십 센티미터, 키는 팔 센티미터 됩니다. 하나, 두 개, 세 개. 제가 이 아이 세 개가 있어서 몽땅 다 드릴게요. <laughs> 자, 십이, 십이 번이고요. 어, 세 개가 선물로 가는 도인도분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후리병으로 준비할게요. 이 아이도 어, 떨이 들어갑니다. 보라색이나 파란색이 두 세트 가능하고 노란색 한 세 세트 가능한 것 같아요. 그래서 떨이를 하려고 하는데요. 자, 이거는 어, 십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칠 센티미터 되는 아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네 개를 다 하는 게 아니라 두 개, 두 개씩 세트를 만들어 드릴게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엄청 많이 판매를 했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을 수 있고 또 다 필요하지 않으신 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잘게 나눠 드릴게요. 이제 날씨가 선선해져서 분갈이 하려면 화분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개수를 많이 늘려드리려고 이 아이 두 개 이만 팔천 원에 만 원짜리 네 개 해서 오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그러니까 그 와인잔하고 똑같은 가격 만 사천 원짜리라 구성도 똑같이 했어요. 자, 십삼 번은 보라색입니다. 이 아이는 입구가 십 점 오에서 십일 센티미터 되고요. 키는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다리는 오 센티미터, 볼은 육, 칠 센티미터 되는 아이고요. 만 원짜리예요. 이렇게 이쁘고 저렴한 아이가 있어요. 네 개 사만 원에 오만, 육만 팔천 원인데 오만 오천 원에 여섯 개 드려요. 자, 여기 요 아이는 기본, 빨간색도 기본, 보라색이 십삼 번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영 점 오 밀리미터 조금 오차는 있을 수 있어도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자, 그래서 역시 만원짜리 네 개, 만 사천 원짜리 두 개에서 육만 팔천 원인데 오만 오천 원입니다. 오만 오천 원이면 요 아이 하나 공짜에다가 요 아이 삼분의 일 공짜, <laughs> 요 아이 하나 공짜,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저렴하게 드리는 거죠. 자, 십사 번입니다. 파란색이, 요 아이가 파란색이 십사 번이에요. 십오 번입니다. 만원짜리 네 개, 사이즈 좋고 이쁘기까지 하죠. 그리고 만 사천 원 두 개에서 육만 팔천 원인데 오만 오천 원에 드려요. 어, 요 아이 하나가 공짜이거나 요 아이 하나 반 정도가 공짜이거나 하는 아주 선, 그 할인이 많이 된 아이고요. 노란색, 이 노란색 요 기준으로 해서 십오 번이 되겠습니다. 어, 분갈이 철이어서 저렴하고 이쁜 아이들이 많이 필요하시니까 제가 또 덤을 드리면서 준비합니다. 입구는 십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이 센티미터예요. 음, 다리가 오 센티미터, 몸통이 육 센티미터 됩니다. 만원짜리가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 보라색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만 원이면 안 되니까 다 빨간색 하나 더 드려서 오만 원에 준비를 합니다. 왜 오만 원을 만들었을까요? 물론 택배비 때문이죠. 택배비 없이 보내드리려고 오만 원을 만들고, 자, 이렇게 하나 더 준비할게요.
붉은색과 어, 그 노란색이 좀 더 많이 나와서 노란색과 붉은색으로 해서 이렇게 여섯 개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에 하나 더 가는 요런 음, 아이죠. <laughs> 십육 번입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